이번 문제 접수 단계의 주요 과업에 해당하지 않는 건데, 요거는 일단 뭘 알아야 되냐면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아셔야 돼요. 사회복지 실천론에서 가장 많은 문제 수를 차지하는 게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첫 번째가 접수 단계, 그 다음에 자료를 수집하고 사정하는 단계에 이어지고, 그 다음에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실질적인 원조 과정이 바로 개입 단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종결 평가 또는 뭐 평가와 종결, 마지막 단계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문제는 얘하고 얘를 비교하는 문제예요. 출제 포인트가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접수 단계하고 종결 단계는 주요 과제가 출제 포인트예요. 주요 과제. 접수 단계의 주요 과제, 종결 단계의 주요 과제. 얘네가 출제 포인트예요. 여기는 뭐 자료 수집할 때 정보가 될 만한 것들, 자료 수집의 정보원, 그 다음에 여기는 다양한 사정 도구, 가계도, 생태도, 사회도, 뭐 등등, 원가적 척도니 뭐 사회적 관계망 이런 것들, 뭐 생활력 도표도 있고요. 그런 거 구별하는 거 시험 문제. 그 다음에 계획 수립이라는 거는 표적 문제, 문제를 클라이언트 자기결정권을 존중해가지고 표적 문제를 정해요. 그러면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 목표를 세워요. 개인 목표를 세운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노력합시다 해가지고 계약을 합니다. 약속을 해요. 이런 걸 우리가 묶어서 계획 수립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 내용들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개입 단계는 실질적인 원조 과정이죠. 가장 긴 시간이 걸리는 게 일반적으로 개입 단계죠. 여기에 이제 개입하는 방법, 기법, 모델 이런 거는 실천 기술론에서 또 대부분 다룹니다. 그 다음 평가는 평가 유형들이 또 시험에 잘 나옵니다. 평가 유형들이. 어쨌든 지금 이 문제는 뭐예요? 접수 단계의 과제, 종결 단계의 과제를 알고 있니? 그런 문제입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문제가 다 잘 나오는데 왠지 수시로 강조 안 드리면은 또 여러분들이 또 이 수업 듣는 거를 게을리 할 것 같아서 <laughs> 그랬습니다. 자, 박스 보세요. 밑에 접수 단계의 주요 과업에는 첫 번째, 클라이언트가 기관에 찾아오셨습니다. 사회복지기관에. 그러면 뭔가 도움이 필요해서 오셨겠죠? 그러면 일단 뭘 물어봐요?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겠죠. 문제 확인, 욕구 확인합니다. 들어보니 아, 이거는 우리 기관에서 지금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말 그대로 접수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 기관에서 어떠어떠한 이유로 도와드릴 수가 없거나 또는 우리 기관에서 다루고 있는 업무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른 기관으로 잘 의뢰를 시켜야죠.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문제를 확인해서 또는 욕구를 확인해서 접수 여부를 결정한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의뢰 여부를 결정한다. 아주 기본적인 접수 단계의 과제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라포 형성을 포함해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우리는 원조관계라고 하죠. 당연히 원조관계를 형성해야죠. 당연하고 그 과정에서 클라이언트가 뭔가 양가 감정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그러면 우리가 뭐 양가 감정 또는 저항감을 해소시켜주라고 되어 있는데 양가 감정 안에 저항감이 있는 거예요. 양가 감정은 서로 상반된 감정이 한 번에 느껴지는 거 아니겠어요? 한편으론 도움받고 싶다. 내 생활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감정이 있을 거고 기대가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아 근데 왠지 내가 나의 얘기를 해야 되고 좀 거리낌이 생기고 또 나도 변할 게 있을 텐데 좀 왠지 그런 얘기와 관련된 거는 좀 하기가 싫고 그런 저항감도 있거든요. 그래서 양가 감정의 한 축이 저항감이에요. 그래서 양가 감정을 해소해 준다는 말이나 저항감을 해소해 준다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 그 다음 이후 과정에 접수만 하면 끝입니까? 아니죠. 그 이후의 과정들이 이어지는데 클라이언트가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참여에 대해서 뭘 해주죠? 동기부여 해줘야죠. 그게 바로 동기화가 되겠습니다. 동기화. 자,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갈까요? 종결 단계 과제 있죠? 종결 단계에서 종결 시점을 결정하는 거 너무나 당연한 과제인데 이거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헷갈리냐면 선생님 계획을 수립할 때 서로 아까 계약, 약속한다고 했는데 그때 언제 끝낼 건지 정해놓지 않습니까? 정해놔요. 하지만 종결 시점이 정해져 있지 않는 경우도 우리 실제에서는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정해놨다 하더라도 이때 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확인하라는 얘기예요. 확인. 저희가 지금 다음 주면은 마지막인 거 아시죠? 라고 확인을 해야 된다니까. 자, 그렇게 해서 종결 단계에서 종결 시점을 결정하는 거 당연한 과제예요. 당연한 과제. 그 다음에 종결이 됐잖아요. 그러면 잘했나 못했나 따져봐요, 안 따져봐요? 따져봐야죠. 뭐 효율성, 효과성. 효과성은 특히 뭐예요? 목표를 달성했나 못했나 이런 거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 또 목표를 얼마나 많이 달성했나 따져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결 단계에서 해야 되는 거고, 클라이언트가 개입에 의해서 좋은 변화가 생겼어요. 변화를 유지하라는 건 좋은 변화를 유지하는 거죠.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 아무래도 종결을 하게 되면은 더 이상 이제 사회복지사하고 클라이언트가 만남을 가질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물론 우리가 follow-up, 사후 관리를 해가지고 또 주기적으로 연락을 할 일이 생기지만 어쨌든 이제 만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인간이기 때문에 헤어짐에 대한 아쉬운 마음 있겠죠? 그런 것들을 좀 풀어줘야 돼. 그래서 정서적인 반응을 해소시켜줘야 된다. 이것도 이제 종결 단계의 과제가 되고, 또 여기선 종결이지만 다른 전문가나 또는 다른 기관에 의뢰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의뢰해야 하죠. 의뢰는 항상 하는 건 아니고 필요할 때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후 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종결 단계의 과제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사후 관리를 요새는 일반적으로 합니다. 자, 얘네 두 개 시험 나오면 이렇게 쉬워요. 이렇게. 하지만 이것도 이해하고 가야 되겠죠. 자, 문제 보세요. 자, 접수 단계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자, 관계 형성 나왔고요. 그 다음에 참여유도 나왔고, 그 다음에 문제 확인했죠. 문제 확인에 따라서 접수 여부, 의뢰 여부를 결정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서비스의 효율성하고 효과성은 어떻게 써요? 끝나고 나서 하는 거죠. 종결 단계의 과업인 거 알겠고, 또 서비스에 대한 클라이언트의 동의를 확인하라는 건 우리 기관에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클라이언트가 그래요? 그러면 이제 도와주십시오. 해서 서로가 동의를 해야 되겠지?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하나의 절차죠, 절차. 그 다음 클라이언트의 문제가 기관의 자원과 정책에 부합되는지를 또 판단해야 된다. 왜? 그래야 접수할지 다른 기관으로 의뢰할지 정하니까요.